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코로나 블루, 장마 블루 같이 우울감을 나타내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힘든 시기입니다. 잠시나마 우울감을 버리고 같이 웃을 수 있는 소식들을 준비해봤습니다. 트렌드 핫 이슈 출발합니다. 도무지 잦아들지 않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분들이 개인 위생을 지키기 위해서 또 면역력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건강식품을 찾는 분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면역력 증진식품 굉장히 다양한데 어떤 것이 인기일까요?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100세 시대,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 적당한 운동, 균형 잡힌 식습관에 신경 써야겠죠. 그리고 면역력 강화 식품을 함께 챙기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최근 현대인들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기 위해 열심히 돌아가고 있다는 한 공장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다양한 기계들이 있죠. 정체를 알 수 없는 가운데 가까이 가서 살펴보니 추출기? 이건 뭐에 쓰는 기계죠?
흑삼 농축액을 만들기 위한 1차 추출 기계입니다.
면역력 증진식품으로 잘 알려진 인삼. 이 인삼을 9번 찌고 9번 말리는 구중구포 방식을 거치면 흑삼이 됩니다. 그런데 그냥 먹어도 되는 인삼을 굳이 왜 흑삼으로 만드는 거죠?
인삼에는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사포닌을 뜻합니다. 흑삼의 경우 기존 인삼보다 약 20배에 달하는 진세노사이드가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풍부한 양의 진세노사이드는 혈당 개선, 혈액순환 촉진은 물론 당뇨, 암, 간, 신장질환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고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이 흑삼의 좋은 효능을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고민해왔다는 노유리 대표. 연구 끝에 생각한 것이 바로 흑삼을 원료로 한 젤리 스틱이랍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간식이라는데요.
요즘같이 건강관리가 중요시되는 시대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간식처럼 편하게 즐겨 먹을 수 있도록 젤리 형태의 스틱형 제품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식물성 멜라토닌이 다량 함유되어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타트체리와 흡수율이 높은 초저분자 PC 콜라겐을 혼합하여 만들었습니다. 기존 타트체리의 강한 신맛을 흑삼의 깊은 맛이 잡아주고 타트체리의 산도 때문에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을 흑삼의 위점막 보호 효과로 보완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여러 가지를 따로 챙겨 먹지 않아도 흑삼과 타트체리와 초저분자 PC 콜라겐을 한 포로 간편히 챙겨 드시면 각자의 성분이 상호작용하여 효과가 배가 됩니다.
타트체리와 흑삼을 섞어 맛과 효능을 보완했다는데요. 노유리 대표 역시 피로감이 느껴지거나 체력이 떨어질 때 수시로 챙겨 먹고 있다고요.
저희는 흑삼 전문 기업으로서 흑삼에 대해 깊게 연구하고 최신 트렌드의 논문 분석을 통해 더욱더 흑삼의 좋은 천연 성분들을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찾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흑삼과 같이 섭취 시 더욱더 효능을 증대할 수 있는 타 천연 물질에 대해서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많은 흑삼 관련 제품들을 출시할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 회사는 식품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제약 분야까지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흑삼. 자세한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나눠보겠습니다.
자, 면역력을 챙기는데 흑삼이 좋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기 위해서 노유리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흑삼이 뭔지 그리고 흑삼이 어디에 좋은지 설명을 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흑삼은 인삼을 9번 찌고 9번 말리는 구증구포 방식을 거친 것을 흑삼이라 부릅니다. 예로부터 조상들이 즐겨 먹는 자양강장 식품이었는데요. 최근 2월 코로나19 감염자의 검체로부터 바이러스를 분리하는 데 성공한 최영구 교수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폐렴을 일으키는 인플루엔자에 감염된 쥐를 통해 실험한 결과 2주간 폐 조직에 손상을 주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쥐는 100% 사망하였습니다. 반면 홍삼을 먹인 쥐는 50%가 사망했으며 2주 전부터 타미플루를 처방한 쥐는 100% 생존했고 흑삼을 먹인 쥐 또한 100% 생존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흑삼이 바이러스 면역에 굉장히 좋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면역력에 흑삼이 좋다는 걸 알게 되니까 저도 좀 먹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흑삼을 가지고 젤리를 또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이 흑삼과 최근 멜라토닌 등이 풍부해 주목받고 있는 타트체리와 흡수율을 높인 초저분자 피시콜라겐을 하나로 합쳐 섭취하기 쉽도록 젤리포 형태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식품은 현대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면역력에 좋은 흑삼과 멜라토닌 성분이 다량 함유된 타트체리 그리고 콜라겐을 한 번에 섭취 가능하도록 만들었고요. 개발 완료와 동시에 특허 출원을 완료했습니다.
자, 일단 뭐 흑삼은 면역력을 위해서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대표님 어떤 사람이 먹으면 좀 도움이 될까요?
인삼이나 홍삼은 체내 흡수율이 저조해 그 효능을 잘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찌고 말리는 과정을 통해 인삼, 홍삼의 분자가 쪼개지는 흑삼은 체내 흡수율을 높입니다. 면역력 증진을 위한 사람들이라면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즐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는데 흑삼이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노유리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될수록 개인 위생관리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꼼꼼히 손 씻는 거 역시 필수입니다. 그리고 수시로 열을 체크하면서 증상이 있을 경우 가까운 선별 진료소 방문하는 거 필수입니다. 자, 여러분 이 필수를 지킬 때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이슈였습니다.